버는 만큼 베풀어야지 다시 돌아오는 법이에요.
맞다, 맞다. 연기 쪽으로 괜찮을 것 같아.
혹시
묘한 눈빛이 있어요.
묘한.
묘한 눈빛이.
어떤 색깔의 눈빛인가? 제가 보기로는 한 국방색 정도. 국방색 느낌?
우리 엘군에게 물어보겠습니다. 어떤 연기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지.
뭐 하나 정말 주시는 기회가 있다면 다 해보고 싶어요. 배역의 모든 것을.
지금 말씀하신 톤이 선거 유세를 하시는 그런 느낌.
정말 다 해보고 싶습니다.
아, 정말 다
다 해보고 싶다.
네.
그 중에서 어떤 역할?
아저씨의 원빈 역할이요. 저는 그 머리 미는 장면이 뭔가 포스가 느껴지고 한 사람의 관객으로서 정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준 것 같아요.
네. 그럼 우리 카메라 바라보고
네.
한번 그런 뽀야 한번.
거울이라 생각하시고.
자, 카메라 돌았어요.
조용히 해주세요. 조용히
자, 조용히 해주세요.
진지하게, 진지하게,
해주세요.
자,
진지하게.
자, 갑니다.
촬영합니다. 자, 아이, 스타트, 액션.
2-19.
오, 좋다.
어떻게 해야 돼요, 이거? 야, 이거. 야, 이거.
잘했어.
아, 잘했어요.
잘했어.
잘했어.
좋아, 좋아, 좋아.
이게
아주 가망성 있어, 저 친구. 잘했어.
시청자분들도 다 숨 막혀서 웃지도 못하고 다.
잘했어, 잘했어. 진짜 잘했어.
정말 머리를 미는 줄 알았어요. 와, 진짜.
아니, 근데 아니.
아니, 근데 이게 웃겨요? 왜냐하면 집중하잖아. 너무 잘하잖아.
예. 아니, 그러니까
이게 웃겨?
저 죄송, 아줌마 좀 가만히 좀 계세요.
아니,
아줌마 좀 예.
난 진지하게 보잖아.
그게 아니라 저희가 재밌는 거 이 상황에 혼자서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게
난 진지하게 보잖아.
예.
웃긴 거잖아요.
연기는 그런 거 장난이 아니야.
자,
정말이야.
요거.